천구백십, 이천십팔 년, 아니, 아니, 약간, 이게 나, 연, 연도만 나오면, 천구백칠십이 년, 천구백칠십이 년 십일월 이십칠일.
천구백칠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laughs> 입에 붙었어, 지금. <laughs> 천구백칠십. 그리고 이천십일 년 팔월 십일일 자갤 정태준. 와, 이게 이천십일 년이라고? 이천십일 년. 와, 칠 년 전. 끔찍하구만. 이게 진짜 딱, 딱 칠 년 전이라고? 이게 제가 마지막으로 힛갤 간 때거든요. 이게 저희 마지막 힛갤이에요. 이제 더 이상 지난 힛갤이 안 나오겠지? 아, 근데 힛갤에도 십 년 전 힛갤 나오는구나. 십 년 전 힛갤 나오면 한 번 더 나오겠네. 이때는 추천 시스템이 제대로 없던 때예요. 추천 시스템이 디씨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디씨의 추천 시스템이 생기면서, 그러니까 지금 추천받은 거는 지금 현재 추천한 사람이 추천받은 거고, 그 디씨의 이제 추천 시스템이 생기면서 일간 베스트라는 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추천 많이 받은 게시물이 일간 베스트에 올라갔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일간 베스트들은 이제 굉장히 그 개념, 지금은 이제 디씨의 개념글이죠. 지금은 이제 초개념글, 개념글로 바, 이름을 바꿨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제 일반, 일반, 일간 베스트였어요. 근데 이제 그 일간 베스트에 올라가면 그 부담감을 느낀 그 게시물이나 아니면, 그리고 보통은 일간 베스트에 올라가는 글들이 이상한 글들이었어. 그래서 그 글들이 폭파가 됐지. 그 글들이 다 지워져가지고 일, 지금도 초개념글 클릭하면 없는 때가 많거든. 궁금한 거야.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보고 싶으니까, 어, 야, 그 일배간 글 뭐냐? 일배간 글 뭐냐? 하도 물어보니까 누가 사이트를 만들었어요. 일간 베스트 저장소라고. 그게 이제 지금 일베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으로 일간 베스트에 간 글을 갈무리하던 사이트였는데 이렇게 된 것이죠. 근데 사실 이제 그 디씨가 모든 어떻게 보면 그 쓰레기 사이트라고 불리는 사이트들의 어, 어머니 같은 역할을 했거든요. 메갈, 메르스 갤러리라고 해가지고 이제 메르스 갤러리라고 해서 이제 갤러리가 있었는데 거기가 이제 쓰이다가 거기 이제 메갤인 거지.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 극단적인 사람들은 디씨에 버티질 못해요. 왜냐면 디씨는 그 편향적이지 않거든. 왜냐면 이쪽에서 지랄하고 저쪽이 지랄하고 그 지랄하는 사람들끼리 결국 싸워. 그러니까 이제 편향적으로 될 수가 없어요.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편향적이 된 사람들은 뭔가 디씨에서 밖으로 엑소스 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디씨는 안 까는 게 없으니까 모든 걸 다 까. 뭐가 됐든 간에 싹 다 까고 이쪽에서도 까고 저쪽에서도 까고 주-, 그 중간에 끼어있으면 막 죽방 맞으면서 그냥, 그냥 그 무조건 터지고 있어야 되는 거야. 어, 무조건 까기 때문에 디씨는 그 특유의 어떤 중립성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이제 그거를 못 버티고 이제 밖으로 나가기 시작한 거야. 나가면 이제 쓰레기 사이트가 되는 겁니다.
왜냐면 그쪽으로 몰린, 몰린 사람들밖에 없으니까. 저는 그래서 디씨를 좋아하거든요, 사실은. 왜냐면 어떤 방향성이 없어요. 다들 그냥 쓰레기 같으니까. 방향성 없는 쓰레기들이 다 모여있으니까. 근데 이제 쓰레기들이 방향성을 가지기 시작하면 진짜로 쓰레기들이 되거든. 정말로 분리수거도 안 되는 쓰레기 된단 말이야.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디씨 같은 사이트들이 가식이 별로 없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식을 떨 필요가 없지. 가식 떨면, 왜냐면 이 새끼 가식 떤다 병신 이러면서 다 까니까 가식을 못 떨어. 그러니까 못, 가식을 못 떠는 구조로 만들어놨어.
정태준 씨 디씨에 대해 너무 잘 아시는.
그, 그 이야기가 나와서 그러는 건데, 저런 게 있잖아요. 보통 이제 어떻게 보면 예의를 차리는 사이트라고 하는 데다가 뭐 자기가 그림 그려서 올렸어. 아, 뭐 부족한 실력이지만 자기 생각이 졸라 잘 그린 것 같다고 생각하면서 올렸으면서 뭐 그렇게, 그렇게, 그렇지 않아서 안 올렸겠지. 어, 부족한 실력이고 허접인데, 어, 뭐 여러분들한테 뭐, 뭐 부끄러운데 보여주고 싶어요. 이제 그렇게 쓰면 아닌데, 와, 잘 그리시는데요? 뭐 이렇게 달리겠지. 근데 이제 디씨에 이제 그렇게 하면 병신 이렇게 안 달린단 말이야. 값싸네 이러면서 이제. <laughs> 아, 약간 아니 차라리 이제 마 씨발 내가 그려봤다 평가 평가해봐라 이러면 이제 어, 아 그림 좀 그, 좀, 좀 그리네? 아니면 뭐 거의 딱 입시 미술 수준 뭐, <laughs> 뭐, 뭐 이렇겠지만 <laughs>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사실 나는 그 익명 속의 공간조차에서조차 약간 뭐 그렇게 피곤하게 눈치 보고 있고 싶지 않아. 사실 뭐 그런 게 좋은 사람도 있겠지만. 어. 그리고 이제 실제로 만날 사이라면 실제로 만날 사이라면 그런 편이 좋고, 하지만 디씨는 어, 나의 어두운 어, 단, 단편적인 세계의 하나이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나는 이제 거기서 내 스스로를 억제해야 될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항상 실명을 썼습니다. 그리고 고소각도 날카롭게 세우기 위해서 항상 이름을 썼어요. 제 본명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디씨에서 제, 항상 저는 제 본명으로 썼기 때문에 모든 글들이 제 본명으로 남아있어요. 디씨에서 본명 쓰는 사람들이 진짜 관종의 정신 오락가락하는 사람들이었다고.
디씨는 마블로 치자면 데드풀 아니냐.
<laughs>
힐링 픽터와 암이 싸워서 죽지 않는.
정신, 정신이 오락가락하긴 했어. 어, 인정해. 어, 인정해, 인정해. 그래, 네 말이 다 맞아. 어.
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 샵 점 demasian 점 컴.